반갑습니다. 저는 청담동 핫플레이스 새벽 다섯 시까지 영업하는 부엉이바 원티드 대표 권경욱 바텐더입니다. 우선 그 우리술 릴레이샷 캠페인을 기획해주신 이지민 대표님과 저를 지목해주신 파라다이스 호텔 조영진 매니저님께 감사드립니다. 현재 저는 바텐더로 일을 하고 있지만 누구보다 전통주를 사랑하고 많이 경험해 보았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전통주회사 국순당에서 점장으로 근무를 하였습니다. 우리술 전통, 전통주에 대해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맛이 없다, 숙취가 심하다라는 편견만 버리고 가장 가까운 마트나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우리 술을 즐기신다면 우리 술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우리 술은 탁주 막걸리입니다. 우리 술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요. 색이 탁하다고 해서 탁주, 그리고 맑은 술은 청주 또는 약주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증류식 소주와 증류주로 구분이 됩니다. 한때 막걸리 열풍은 불었지만 지금 조금 외면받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어, 하지만 막걸리는 유산균, 그리고 식이섬유, 비타민이 풍부한 건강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오늘 막걸리는 국순당에서 만들어지는 아이싱입니다. 국내산 쌀과 자몽으로 만들어졌으며 알코올 도수는 사 도로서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 to my head and you linger like a haunting refrain, and I find you spinning round in my brain like the bubbles in a glass of champagne.
자몽 맛도 있고 부드러운 쌀맛, 그리고 풍부한 그 탄산, 정말 좋은 술입니다.
To my like a
앞으로 우리 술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릴레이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파복스, 강남, 신사, 그리고 해운대 점을 운영하고 있는 바텐더 장만진 대표님을 다음 주자로 제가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or two.
그리고 신논현 전통주점 사랑방을 즐겨 가시는 장만진 대표님, 오늘 저녁 막걸리에 파전 드시죠.
Might give a
감사합니다.
to my plea.